아이템 상점에서 크리에이터 후원에 드림스케치를 입력하시면 드림스케치에게 맛있는 육개장을 사줄 수 있습니다. 역시 컵라면 끝판왕. 아, 안 잡았네? 어라라? 어허, 어디서?
까꿍.
으따. 금괴 최대한 쓰려고 해봐야죠. 친구야, 나 때릴 거야? 야, 우리 조용히 가자, 임마. 으야, 짜! 아야. 절로 알아서 가네. 으, 찔랄랄랄라, 으게, 아무도보다. <laughs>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나 살 수 있냐? 어떻게 잡았냐, 나? 일단 in circle. 저 친구랑 싸우면 되나? 내가 봤어, 미안해, 친구야. 네가 오는 걸 내가 봤어.
잡았고. 사람 왜 이렇게 많아? 아재 때문에. 이게 맞냐? 난 모르겠다. 아니, 견제 그렇게 잘하다가 한눈 팔았을 때 그냥 깎여버리네. 아, 딴 데서도 볼 텐데. 뭐야 얘? 아니, 모르겠다. <laughs> 모르는 것들이 너무 많아. 이해 안 되는 것들이 너무 많아. 이 포나 세상은 신비로워. 그렇지, 내 킬. 아니면 낙댐을 안 받았나? 우! 그렇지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착하게 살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아니, 뭐 하는 거야? 이거는 달더라도 먹어야 돼.
Nope. Nope.
아, 말도 안 돼! 이게 왜 나한테 데미지가 들어와! 이 포나 세상은 신비로워. 사람이 있을 텐데. 아, 저기 있다. 야, 무섭다, 야. 띠리링! 하나, 둘. 혼난다, 너희. 아, 말도 안 돼! 또 2등이야! 아, 왜 항상 유탄 엔딩이냐? <laughs> 아, 2등 두 번이야. 아.